생전 국내뿐만 아니라 아시아를 포함한 해외 각지에서 수많은 패션쇼를 열어왔던 Andre Kim. 한국을 대표하는 패션계의 거장답게 그의 패션쇼에는 내로라 하는 톱스타들이 함께했는데요. 앙드레 김의 별세 소식에 많은 스타들이 한달음에 달려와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했습니다. 연예계 스타 중 가장 먼저 빈소를 찾은 원빈. 원빈은 신인 시절 앙드레 김의 패션쇼에 올라 주목을 받으면서 스타로서의 입지를 다졌는데요. Andre Kim 패션쇼의 단골 모델이었던 송승헌, 소지섭도 늦은 오후 함께 빈소를 찾았습니다. 오랫동안 빈소에 머물었던 두 사람은 깊은 슬픔에 잠긴 듯 고인의 가는 길을 함께 했는데요. 이병헌 역시 이들과 함께 빈소를 찾아 고인의 마지막을 애도했습니다. 앙드레 김이 지난 12일 타계한 가운데 국내 탑 여배우들의 조문이 잇따랐습니다. 특히 고현정이 김혜수와 함께 앙드레 김의 빈소를 찾아 눈길을 끌었는데요. 장례 이틀째인 13일, 고현정이 김혜수와 함께 빈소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고현정과 김혜수는 같은 대학 동문으로 공식 석상이 아니면 좀처럼 보기 힘든 두 명의 탑 여배우가 함께 나타나 화제가 됐는데요. 고현정, 김혜수뿐만 아니라 앙드레 김과는 각별한 인연을 자랑하는 김희선. 여러 차례 앙드레 김의 무대에 오르며 패션쇼 피날레를 장식했던 한채영도 빈소를 찾았는데요. 앙드레 김 의상을 가장 잘 소화하는 모델로 사랑받는 최지우 역시 빈소를 찾아 슬픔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전도연은 고인을 잃은 안타까움에 빈소에 오랫동안 머물며 끝내 눈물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내로라 하는 한국 여배우들이 총출동한 고인의 마지막 가는 길은 그녀들의 진심 어린 애도가 함께했습니다.